나는 지금 여행을 가는 길이 아니다. 남편과 함께 면접을 보러 가는 길이다.
신설 장승배기역 상도 이 치안센터입니다.
나는 모텔 청소를 한다. 청소일을 시작한 지는 삼 년 정도 되었고 모텔 청소는 일 년 정도 되었다. 숙박시설은 이용할 줄만 알았지 내가 bedding을 하고 욕실을 청소하는 룸메이드가 될 줄은 몰랐다. 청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다. 삼 년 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두통과 어지럼증이 찾아왔다. 양치질을 하다가 갑자기 앞이 보이질 않고 서 있을 수 없어서 주저앉았다.
신설 장승배기역 상도 이 치안센터입니다.
앉아있는데도 어지러웠다. 의식을 잃은 건 아니었지만 몸이 마비된 것처럼 마음대로 움직여주지를 않았다.
장승배기 Station, 상도
계속해서 정신을 잃지 않기 위해 주절거렸다. 아무 말이라도 하지 않으면 그대로 이식을, 의식을 잃을 것만 같았다. 괜찮아, 괜찮아, 아, 난 괜찮아. 직장 동료의 부축과 도움을 받아 응급실을 찾았다. 처음으로 엠알아이를 찍었다. 무서웠다. 관 속에 누워있는 느낌이 이런 걸까? 소리를 친다 한들 아무도 내 소리를 듣지 못할 것 같은 느낌. 이런저런 검사를 다 해보았지만 두통과 어지럼증의 원인을 알지 못했다. 다만 기저성 저혈압일 수 있다고 했다. 앞으로도 어지러움이 오면 빨리 안전한 곳을 찾아 앉거나 누우라고 했다. 잘못하면 머리를 다칠 수 있다면서. 다행히 뇌졸중의 증상은 아니라는 답변을 들었다. 이후로 한 번 더 새벽에 자다가 어지럼증이 와서 응급실을 찾았고 난 직장을 그만두었다. 살고 싶어서 직장을 그만둔 게 아니다. 아파서 누군가의 도움 없이 살아야 하는 최악의 상황만은 만들고 싶지 않았다. 직장을 그만두었다고 일을 안 할 수는 없었다. 난 머리를 쓰는 일 대신에 몸을 쓰는 일을 생각했고 그게 청소이다. 집 청소도 잘하지 않던 내가 과연 청소일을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기우와는 다르게 몸에 맞는 옷을 입은 듯 적응을 잘 해냈다. 침구를 정리하는 베딩도 재미있었다. 다만 청소를 하는 사람에 대한 편견에 화가 났다. 모텔 청소는 한국인보다는 외국인이 많다. 그런 외국인들이 청소를 하는 한국인을 무시한다고 한다.
오죽하면 자기네 나라에서 청소를 다 할까? 한국에서 낙오자인가 봐. 난 내 나라에서는 절대 청소 같은 건 안 할 텐데. 어이가 없다. 한국인 관리자가 청소하는 나를 하대하는 것도 적응이 안 되는데 외국인마저 청소하는 한국인을 우습게 본다. 한국인 관리자에게 직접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다. 대학 나와도 필요 없나 봐요. 전 고졸인데도 대학 나온 사람 관리하잖아요. 한 스님의 강연을 인터넷으로 본 적이 있다. 취업을 고민하는 젊은이에게 스님이 말씀하신다. 청소는 어떠냐? 왜 대학을 나오면 청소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느냐? 유구무언이다. 세상은 이론과는 달랐다. 그러나 어찌되었건 난 먹고 살아야 하고 그래서 편견을 두려워하고 있을 수만은 없다. 오늘 면접은 헛걸음을 냈다. 비록 청소라는 블루칼라의 일을 하지만 청소할 장소만큼은 골라가야 하기 때문이다.